안녕하세요, MMK 폴황입니다. 제 옆에 있는 모델이 바로 폭스바겐 제타 GLI의 약간 부분 변경된 모델인데요. 뭐 GLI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어떤 스포티한 성능을 내는 그런 또 세단으로 또 인기를 끌고 오고 또 오랫동안 브랜드를 갖고 온 모델인데, 이번에 2025년형으로 오면서 굉장히 약간 디자인을 조금 더 날카롭게 다듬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실제로 GLI 만나보면서요, 어떤 느낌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일단 프론트 디자인은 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GTI보다 이번 새로 바뀐 GLI가 조금 더 이렇게 약간 심플하면서 그 안에 약간 어떤 포인트라든가 디자인적인 부분에 강조하면서 어떤 그런 스포츠 세단의 느낌을 가져가고 있는 게 개인적으로 좀 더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릴 안쪽으로 이렇게 GLI라고 배치를 달아놨습니다. 네, 휠 디자인은 뭐 기본적으로 약간 multi-spoke 형식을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18인치 휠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범퍼 이 앞쪽 밑에도요, 약간 이렇게 립을 달아놨고요. 요 달아놓은 것들이 이제 사이드 스커트까지 이어지면서 보시는데 약간 그 스포츠성을 지향하고 있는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일반적인 어떤 그런 뭐 제타와 약간 차별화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뭐 side view나 어떤 그런 전반적인 밸런스 같은 거는요, 기존 GLI랑, 아니 기존 그 제타랑 크게 다르지는 않고요. 또 GLI로 오면서 어떤 그런 후면 디자인의 변화 같은 것들도요, 네, 보시죠 여러분들, 이제 저런 듀얼 배기구라든가 그 위쪽으로 이제 하단 이제 fascia 장식 같은 것들도 약간 벌집 무늬 같은 거, 네, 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테일라이트 역시 굉장히 sleek한 디자인을 더했어요. 요즘에 사실 요즘 폭스바겐 나오는 그런 모델들 같은 게 보면 어떤 이런 조명 통해서 하는 것들을 약간 잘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아틀라스도 마찬가지고 이번 GLI에도 그런 부분들을 잘 가미해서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디지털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해서 뭐 8인치 이 센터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네, 보시면 여러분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약간 그 ambient lighting이 굉장히 브랜드가 지향하는 컬러를 통해서 스포티한 부분을 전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클러스터 디자인이 지금 당장 밟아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전달하고 있네요. <laughs> 스티어링 휠은 뭐 3스포크 타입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 GLI라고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반적인 어떤 그 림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엄지 닿는 부분에도 굉장히 이렇게 포인트를 강조해 놔서 뭐 운전하고 어떤 여러분들이 커브 시 조작하기 굉장히 편한 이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고요. 약간 D컷인 것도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브랜드가 지향하는 이런 부분들을 잘 담아낸 것 같아요. 이제 뭐 왼쪽에는 이제 폭스바겐 타시는 분들은 많이 익숙하신 요 조명 다이얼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이쪽 도어 트림이나 이런 쪽 보게 되더라도 기존의 폭스바겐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이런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페달 디자인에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를 사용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약간 터치식으로는 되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게 좀, 예, 지문이 많이 묻는 이런 소재라서 좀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어쨌든 이렇게 쓰기 편할 정도로 운전하시면서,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엔진 시동은 이렇게 버튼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뒤쪽으로는 이렇게 파킹 브레이크 버튼과 뭐 드라이브 모드 버튼 같은 거 달려 있고요. 여기는 이제 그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근데 좀 약간 제 약간 좀 불만인 게 이 컵 홀더 크기 너무 작아요. 예. 그리고 안쪽에 지지해 주는 것도 이렇게 이쪽에 없다 보니까 아마 이 뭐 핫 아메리카노 같은 거 이제 여름 넣으시면 운전 쿵쿵쿵 이렇게 약간 좀 튀는 차니까 많이 좀 커피가 흘리지 않을까라는 이런 또 <laughs> 우려도 해봅니다. <laughs> 네, 센터 armrest도 크기가 무난하고요. 안쪽 깊이도 그렇게 뭐, 네, 깊이는 괜찮은데 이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물건을 다양하게 수납하기 좀 힘들 것 같고요. 이 안쪽에 USB-C 타입, 네, 충전구도 마련해 있습니다. 시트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폭스바겐이 워낙 이런 스포츠 지향하는 모델에서는, 네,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으니까. 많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 사이드미러 크기가 너무 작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제가 실제로 지금 타보니까요, 네, 사이드미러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네, 약간 시야를 확보하기에는 좀 부족한 어떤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2열에도 마찬가지로 운전석에 적용된 그런 시트 패턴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2열 센터 armrest 같은 경우도, 네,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이렇게 컵 홀더 두 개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2열 승객을 위한 뭐 편의 장비 이런 거는 별로 눈에 띄지 않네요. 네, 송풍구 역시, 네, 2열 승객을 위한 별도의 송풍구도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는 진짜 깊어요, 여러분들. 와, 안쪽까지. 오, 이 어떤 그런 폭도 폭이지만 길이가 상당하다 보니까 뭐 실제 트렁크를 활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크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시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까지 열게 되면, 아, 네, 스페어 타이어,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드 아래는요, 228마력 2.0L 터보 엔진이 자리에 있습니다. 사실 마력을 놓고 보면 그렇게 매력적인 이런 수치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어떤 경쟁 모델 이런 거 비교해 봤을 때. 후드는 이렇게 여러분들 가스 리프트 방식이 아니고요, 네, 손으로 걸어야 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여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때는 그래도 폭스바겐의 어떤 GTI나 GLI 같은 경우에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고성능 어떤 모델로 평가받는 그런 모델이었는데요. 아마 요즘에는 또 특히나 현대 같은 경우에 N 브랜드라든가 뭐 기타 다른 어떤 또 퍼포먼스 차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위상이 옛날 같지는 않은데요. 뭐 그런 것들을 의식했는지 이번 신형 GLI 같은 경우에 sleek한 디자인과 함께 어떤 그런 측면을 또 스포티한 부분을 강조하기도 했지만, 뭐 마력이라든가 뭐 어떤 그런 엔진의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네요. 하지만 이제 지금 미국형 2025년형 제타 GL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 변속기를 살려뒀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장점일 수 있는데, 근데 막상 또 수동 변속기가 있다고 해서 막 열광들은 하는데요. 판매 비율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쨌든 수동 변속기까지 갖춘 뭐 신형 GLI 뭐 이런 스타일의 어떤 세단을 기반으로 한, 컴팩트 세단 기반으로 한 스포티한 어떤 운전을 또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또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MMK 기어 폴황이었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